그럼 내일부터 학교 안 가시는 거죠? 아, 좋겠네. <laughs> 놀리는 거 아니에요? 아, 좋겠다. 어쨌든 여러분들 이제 우리 진짜 그 고지가 얼마 안 남았어. 이제 백 미터 달리기로 치면 지금 한 구십 미터 지나고 있으니까 자, 한번 끝까지 완주를 잘 합시다. 아시겠죠? 자, 대신에 오늘은 많이 안 나갈게요. 오늘은 좀 오랜만이니까 이제 자, 일단 그 너 그 거기가 어디지? 잠깐만요. 팔십이 쪽. 자, 이거 저희 처음 쓰는 교재 아니야. 제가 일부러 효과를 노린 거야. 너네가 해본 적이 있기 때문에 뭔가 머릿속 어딘가에 들어있는 그거를 자, 복습한다는 마음으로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이제 지난번 시험 범위가 여러 가지 미분법이라고 해서 뭐 몇 가지 배웠잖아. 뭐 매개변수, 역함수, 합성함수 등등등, 몫의 미분 이런 것들. 그리고 이제 여기 파트는 참고로 수학 투 때랑 똑같은 내용이 나와요. 이제 그 도함수를 외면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 가지 활용들 기억나세요? 몇 가지 쭉 나오는데 그거 한번 쭉 짚어드리려고요. 아시겠죠? 그리고 참고로 아마 이 활용은 이번 주 토요일까지 하면 얼추 끝날 거예요. 사실 이제 달라진 건 없거든. 달라진 건 식이야. 그러니까 식이 달라져가지고 미분을 걔네들이 할 줄 알아야 되고, 그건 지난번 시험 범위니까. 아시겠죠? 자, 어, 일단은 여기 이제 나와 있는 걸 한번 잠깐 보자면, 일단 여기, 여기 페이지 있으시죠? 여기를 먼저 볼까? 여기에 이제, 어, 오늘 사실 여기까지 다 할 거예요. 여기까지 할 겁니다. 첫 번째 활용이 뭐냐면, 작년도 수학투에도 제일 첫 번째는 이제 접선이라는 게 나와. 그러니까 접선이란 걸 구하는 세 가지 유형 기억나? 세 가지 유형. 첫 번째가 뭐? 여기 보시면 접점이라 써있는 소위 위의 점. 가장 쉬운 거죠. 위의 점을 주고 그 점을 지나는 접선 구해라. 뭐 전략 똑같습니다. 두 번째는 기울기. 보통 일 번, 이 번은 서로 약간 반대 상황이라서 이제 서로 비슷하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세 번째, 이제 약간 훈련해야 되는 게, 이게 보통 제가 바깥점이라 부르는, 어쨌든 요거 이제 접방 세 가지 구하는 거 일단 쉬는 시간 전에 다 해보려고요. 이 세 가지 하고 쉴 겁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여러분이 이제 요 다음에 나오는 게 그래프를 그리는 게 중요한데, 그 전에 필요한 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 자, 그게 뭐였냐면, 오랜만에 기억나세요? 증가 감소. 요 증가 감소라는 게 좀 중요해. 그 도함수 가지고 알 수가 있어요. 원래 증가한다 감소한다는 그래프의 이미지거든. 증가 감소. 근데 도함수로 구할 수가 있다는 거야. 그리고 자, 밑에 보시면 자, 오랜만에 극대극소라는 거. 사실 이제 이거 두 개를 섞어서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떤 그래프가 저거 두 개로 구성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그러니까 대충 아마 들어보시면 또 기억은 나실 거야. 수학 투 때도 해봤고, 어, 불과 한 두 달 전에 해봤거든요. 제가 삼월 전에.
일단 한번 넘겨볼게요. 자, 이제 위에 다음 장 보시면 첫 번째 활용인 접선의 방정식, 짧게 줄여 접방인데, 어, 혹시 근데 여러분들 이거 위의 점 유형 기억나는 친구 있어? 대충 아마 뭔가 아는 것 같기도 한데, 그럼 제가 이렇게 할게. 그냥 간단하게 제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고 그냥 한두 번 해볼게요. 사실 그냥 어렵지 않아. 자, 일 번은요. 자, 요게 이제 하나 주의할 점은 점이 나왔다고 들뜨지 말고 위의 점인지 바깥 점인지 구분해야 됩니다. 자, 이번 문제는 여기 보시면 곡선 위에 주어진 점, 아, 이게 위의 점이구나. 자, 이 점에서의 뭘 구해라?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라. 자, 그런 문제예요. 간단하게 다들 아시겠지만 간단하게 좀 그림으로 묘사하자면 이런 어떤 그래프가 하나 있는데 지금 저 점이 요 그래프 위에 있는 점인 거예요. 요 위의 점을 지나는 요 접선, 이런 걸 저희가 접선이라고 그러죠. 요 식을 구하라는 거야. 그리고 저 여러분들이 이제 쓸 거는 자, 하나 아셔야 될 게 있지. 자, 이렇게 위에 점이 나오면 누구를? 결론적으로 이 접선이란 것도 직선이기 때문에 기울기란 게 필요한데 이 기울기를 빨리 구할 수 있다는 거야. 뭐를 가지고? 필기하자면 여기 있는 미분계수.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요거 가지고 바로 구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해돼? 그래서 뭐다? 자, 이 친구 여러분 미분하는 거 지난번 시험 범위거든. 얘 미분해 보시면 뭐 여러분들이 뭐 지수로도 가능하고, 일단 저는 바로 쓸게요. 요게 이제 미분한 결과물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사를 대입하면 기울기를 줘요. 그래서 사를 대입하시면 기울기가 사분의 일 나오고, 점 한 개 알고 기울기 알면 식 만들 수 있겠죠. 혹시 여러분들이 요 공식도 알고 계신다면 요렇게 바로 쓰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게 정답인 거예요. 첫 번째 위의 점 제일 쉬워. 위에 점이 나오면 도함수에다가 대입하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를 들어서 밑에 있는 이 번 문제 있죠? 한번 해보실래요? 사실 그냥 오늘은 우리 아주 처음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한두 개 하고 넘어갈 겁니다. 나머지는 한번 숙제로 풀어보세요. 그러니까 결국 여기는 방학 때 기억나? 그냥 식이 다양이야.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 미분을 결국 또 빠르고 정확하게 할 줄 알아야 되는데, 그건 저희 지난번 시험 범위니까 대충 할 줄 아실 거잖아. 그쵸? 그러니까 미분할 줄 알면 똑같아요, 내용 자체는. 수학 이 때 열심히 한 친구는 일 플러스 일입니다. 자, 이 번은 몫의 미분이겠죠. 뭐 삼 번은 지수 미분, 사 번은 로그 미분, 오 번은 삼각함수 미분. 책 구성이 저희가 배운 게 다 등장합니다. 하나씩.
자, 그럼 제가 시간을 또 안 재면 마음이 급해지니까 요 정도는 일 분이면 가능하겠죠? 일 분도 안 걸린 것 같은데. 자, 혹시 다 하셨나요? 되나요? 혹시 나온이도 기울기 구하셨나요? 벌써? 자, 그럼 바로 가볼까? 자, 오랜만에 한번 제가 뭔가 이게 오랜만에 이렇게 설명하는 것 같아. 원래 한동안 요즘에 설명을 안 했었는데. 자, 혹시 이거 일단 얘 먼저 도함수, 그냥 일단 여기 파트는 도함수 구해놓고 시작하세요. 좋을 일이 많을 겁니다. 자, 몫의 미분은 분모에 제곱하신 다음에 분자 미분, 분모 그대로 마이너스 분자 그대로 분모 미분이죠. 그래서 요게 도함수예요. 자, 여기에다가 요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는 거예요. 그럼 대입하시면 기울기가 얼마 나온다? 기울기가 음, 마이너스 일인가요? 그래서 이렇게 나와서 이제 식을 만드시면 돼요. 그럼 접선의 방정식은 자, 이렇게 공식을 이용하시면 자, 이렇게 정답 나오는 거 맞나? 혹시 둘 다 맞으셨나요? 오케이. 자, 오른쪽 세 개는 똑같으니까 해보세요. 집에 가서. 다음 장. 자, 이렇게 할게요, 오늘은. 다음 장에 이제 두 번째 유형은 기울기를 주는 문제가 있어. 얘랑 약간 반대 상황이야. 자, 이번에는요, 저희한테 기울기를 주는 경우인데, 그럼 이 경우는 반대로 뭘 구하자? 기울기를 주는 경우는 자, 이렇게 해볼까? 반대로 위의 점을 구하는 걸 전략으로 세울게요. 다시 위의 점을 주면 기울기를 구할 거고, 기울기를 주면 위의 점 구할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옛날부터 많이 쓰는 전략, 자, 위의 점을 뭐라고 두거든요. 자, 문자 하나 빌려 쓸 건데, 예를 들어 x값을 a라고 두면 y값은 자동으로 ln a 플러스 삼 맞나요? 왜? 위의 점이니까 대입하면 돼야 되거든. 이렇게 해서 방금 한 대로 요 기울기랑 만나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a를 구하시는 거예요. 이해돼? 자, 이제 얘 미분하면 되겠지? 자, y prime은 x 더하기 삼분의 일 맞나요? 그래서 여기다가 a 대입하시면 a 더하기 삼분의 일은 일 나오니까 자, a 값이 얼마다? 일 되겠죠? 자, a 값이 나오면 위의 점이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위의 점 알고 기울기 알면 식 만들 수 있겠죠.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서 사실은 첫 번째 유형이랑 두 번째 유형은 같이 하는 게 맞아요. 이렇게 해서 식을 완성하시는 거예요. 흐름 이해돼? 한번 해볼까? 자, 밑에 자, 이번에는 아까 안 해본 거 해볼게. 십 번 해볼까? 어, 또 오랜만에 기억날지 모르겠지만 보통 삼각함수가 끼면 조금 까다로워요. 같은 유형인데 이 삼각함수가 끼는 게 조금 원래는 어, 조심도 해야 되고 귀찮기도 하고. 자, 십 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특별히 삼각함수는 모두 범위가 주어져요. 이유는 주기함수라서 범위를 안 주면 무한히 많습니다. 그래서 범위를 주고 약간 삼각 방정식 같은 걸 또 풀 줄 알아야 됩니다. 얘를 푸시려면. 시간은 얘는 조금 걸릴 수 있으니까 일 분 사십 초 드리겠습니다. 그럼 답안지는 집에 있는 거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하나씩만 할게요. 두 개까지는 오버한 것 같아. 뭐 아주 처음도 아니고. 표정들을 보니까 여유가 있네요. 근데 사실 은근히 뒤, 뒤에 부분이 좀 더 쉬워요. 나는 개인적으로. 왜냐면 뭔가 활용은 처음이 아니거든. 물론 그 적분 가서 몇 가지 테크닉 새로 배우는 건 있어요. 부분적분법, 뭐 치환적분법 그런 거 빼고 활용은 좀 쉬워. 단지 계산이. 그래서 이번 기말도 아마 계산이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요. 이 미분 같은 걸 빨리 해야 돼. 이번에 백 점 두 명인 친구는 그냥 계산하는 기계가 된 거예요. 완전 기계처럼. 부러운 것도 부러운 거지만 걔네들이 그러기, 그렇게 되기까지 얼마나 많이 했을까를 생각해야 돼. 그냥 기계야, 기계. 그러면. 와, 이게 접선까지 하고 십 분 쉴게요. 자, 십 번 문제입니다. 제도 한번 같이 해볼 테니까 저랑 비교해보세요. 먼저 이번 문제도 자, 여기 보시면 기울기가 나와 있고 저희는 위의 점을 구하는 전략을 세우자라는 거야. 일 번이랑 반대 상황이야. 자, 위의 점은 자, x값을 a라고 두면 y값은 자동입니다. b라고 안 둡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 얘랑 만난다는 말은 우리가 구한 도함수에다가 a를 대입하면 쟤가 나와야 돼요. 위의 점을 대입하면 기울기가 나온다 라는 거야. 자, 얘 미분할 건데 주의할 점은 이거 일종의 합성함수예요. 그래서 바깥쪽 미분 플러스 안쪽 미분해야 돼. 그리고 여기다가 a를 대입한, 여기다가 a 대입하시면 이 코사인 이에이가 일 나오는 요식이 나옵니다. 자, 요거 두 개 양쪽에 이 나누시면 여기 쓸까요?
자, 코사인 이에이는 이분의 일이다 라는 요런 식이 나오고, 다시 자, a의 범위는 a의 범위는 x에다가 a 대입하시면 여기겠죠, 당연히. 자, 여기. 자, 이제 요거를 풀 건데 사실 이제 얘는 범위가 조금 뻔해가지고 바로 갈 수 있긴 해요. 근데 원래 풀이는 원래 이제 우리가 요럴 때 쓰는 게 일종의 치환, 원래 치환을 이용해서 푸는 게 원래 전략입니다. 자, 얘를 t라고 치환하시면요, 여기 있는 뒤에 부분도 t로 치환해야 되거든. 근데 여기가 이에이니까 여기다가 이를 곱하시면 요렇게 바뀌면서 요 자리를 t로 바꾸시면 자, t 입장에서는 영부터 파이까지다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자, 얘 풀어보시면 되겠죠. 원래는 그래프를 그려서 교점 보시는 건데 어, 한번 풀어보시면 혹시 이거 나오나 t값 얼마 나올게요? 어, 육십 도. 어, 호도법으로 치면 자, 원래는 호도법으로 써야 돼. 삼분의 파이가 됩니다. 근데 치환 풀어줄게요. 자, t가 이에이라고 했으니까 그러므로 a 입장에서는 삼십 도, 자, 육분의 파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가지고 올라가시면 자, 위에 점 완성할 수가 있겠죠. 자, 육분의 파이 콤마 a에다가 육분의 파이 대입하시면 육십 도니까 이분의 루트 삼 맞나요? 사인 육십 도. 이렇게 해서 요거 두 개 가지고 식 완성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므로 기울기 쓰고 x 빼기 육분의 파이 플러스 이분의 루트 삼, 요거 일이니까 그냥 괄호 없애겠습니다. 정답이 좀 안 예쁘지만 자, 요렇게가 정답이다. 혹시 맞은 친구? 정답 나오신 거예요? 잘했는데? 뭐 이런 느낌. 자, 마지막으로 오른쪽 세 번째. 요게 이제 바깥점 유형이라는 거예요. 바깥점. 그러니까 주의할 점은 우리가 점이 나오는 유형이 두 가지가 있다는 거야. 위에 점도 있고 바깥점이 있어요. 항상 접선 문제는 셋 중에 하나야. 파악부터 해야 돼. 그래야 전략을 세운다는 거야. 아시겠죠? 자, 십일 번 문제 다들 아시겠지만 간단하게 소개드리고 한 문제 연습하고 쉬겠습니다. 자, 얘는요. 자, 상황이 지금 뭐냐면 간단히 그림으로 묘사해드릴까? 자, 얘는 지금 약간 이런 함수가 있는데 요 영 콤마 영이 위에 있지 않고 지금 바깥점, 요런 바깥에서 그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바깥에서 그었다는 거야. 요런 상황이고, 이제 여기서의 전략은요, 순서 기억해. 여러분 얘는요 순서를 기억하세요. 풀이 수, 약간 훈련을 해야 되는 거죠. 원래는 순서가 먼저 첫 번째. 자, 어쨌든 바깥에서 그어도 여기 보시면 만나는 접점, 위에 점이 있겠지. 첫 번째는요, 요 위의 점을 뭐라고 두는 걸로 시작을 합니다. 방금 기울기처럼. 위의 점을 예를 들어 a, 이에이라고 둘까요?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가 포인트인데, 두 번째는요, 여기서 이제 기울기를 한번 구해볼 건데, 여러분들이 기울기를 두 가지 방식으로 구할 거예요.
두 가지 방식으로. 첫 번째 방식은 여러분들이 옛날에 배웠던 약간 올드한 방식인데, 우리 혹시 점 두 개 알면 기울기 구할 수 있는 거 아세요? 어떻게? x끼리 뺀 것분에 y끼리 뺀 거죠. 자, 그걸로 기울기 하나 구합니다. 다시, 자, 요게 이제 요거의 기울기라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번에 배운 신상, 뭐 도함수로도 기울기 구할 수 있잖아. 그래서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똑같다라고 식을 세우는 거예요. 자, 이거 미분하시면 y prime은 이엑스 똑같고요. 여기다가 a를 대입하시면 요게 뭐다? 이의 a제곱 맞나요? 그래서 이거 두 개가 똑같다라고 식을 세우시면 여기서 이제 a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자, a의 이의 a제곱은 이의 a제곱 되고 여기서 요거 두 개가 약분됩니다. 그러면서 a 값이 얼마다? 일이구나. 이렇게 해서 a가 나와요. 이해돼? 자, a 값 나왔으니까 요 점도 완성할 수 있고요. 다시 a 값 나왔으니까 기울기도 완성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요게 지금 기울기입니다. 그러면 기울기 알고 이 점을 쓰든 얘를 쓰든 둘 중에 한 개를 이용해서 식을 만드시는 거예요. 정리하자면 y는 이엑스다. 자, 이게 정답이겠죠? 저 요거 쓴 겁니다. 이렇게 흐름 이해하시겠어요? 자, 한번 간단히 정리해 보시고 밑에 십사 번 풀어볼게요. 자, 로그는 처음이니까 자, 십사 번 풀고 잠깐 쉬겠습니다. 십 분 쉴게요. 자, 풀어볼 시간은 음, 또 뭐 한 일 분 사십 초. 그러니까 이번 기말은 정말 이 시간도 한번 생각을 해보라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평상시에 괜히 시간 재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숙제할 때도 마찬가지야. 마음가짐을 너무 느긋하게 말하는 거야. 아, 물론 처음 할 때는 그래 해야겠지. 처음일 때는. 근데 이 처음은 아니잖아. 사실 뭐 바뀐 게 없어. 수학 이랑 똑같은 내용인데. 바뀐 건 식이 바뀐 거고. 특히 시간 단축을 미분 같은 거 시간 걸리면 안 되고, 이런 전략 같은 거 고민하면 안 되는 거야. 사실은. 바로 가는 거예요. 오늘 뒤에 증가 감소, 극대극소까지 그냥 한 번에 할게요. 그것도 뭐 똑같은 내용이니까. 그러니까 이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 이거 한 다음 주만 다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제가 뒤에서 그 적분 쪽에 약간 좀 새로운 거는 좀 더 시간을 투자할 거고, 요런 건 빨리 할 겁니다.
자, 한번 해보셨나요? 혹시 이거 나오나 뭐 정답 나온 거 있어?
Y는 X 빼기.
어. 혹시 나 예나도 y는 x 빼기 일 나왔어? 잘하셨네요. 혹시 설명 안 드려도 될까요? 네, 쉬었다 하겠습니다. 지금 시각 오십구 분인데 십 분까지 쉴게요. 첫 번째 활용 끝. 이거밖에 없어요. 네.